얘들아 안녕. 지금 내가 있는 곳은 바로 하나, 둘, 셋 대진디자인고등학교의 이몸 등장. 대진디자인고등학교 친구들 안녕. 나는 오늘 여기에 지하철 타고 왔는데 수서역이랑 학교랑 생각보다 많이 가깝네? 내가 사진 올려줄 테니 다들 참고하라고. 너희들을 위해 내가 주변을 둘러봤어. 사진상으로 봤을 때 대체적으로 수서역 근처에 먹을 만한 음식점들이 많더라. 각자 입맛에 맞게끔 알아서 잘 챙겨 먹으라고. 본격적으로 대진디자인고등학교의 장점인 학과들과 대학 진학을 위한 학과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세하게 알려줄 테니까 잠깐만이라도 집중, 집중! 시각디자인과의 대학 진학을 위한 과로는 시각디자인과, 산업디자인과, 영상디자인과, 패션디자인과, 광고홍보학과 등 많은 계열의 학과들이 있습니다. 인테리어 디자인과의 대학 진학을 위한 과로는 건축학과, 건축디자인학과, 실내 인테리어과, 실내 디자인과, 건축설계학과 등 많은 계열의 학과들이 있습니다. 메타버스 디자인과의 대학 진학을 위한 과로는 메타버스 디자인과, 소프트웨어공학과, 컴퓨터공학과, 정보통신공학과, 사이버보안과 등 많은 계열의 학과들이 있습니다. 대학 진학 및 취업률 통계표를 보았을 때 졸업자 189명 중 전문대학 진학자 64명, 대학 진학자 51명으로 총 115명이 대학 진학을 하였으며 취업자는 26명으로 대학 진학률 또한 상당히 높다고 말씀드립니다. 참고로 요즘은 고등학교 졸업만으로 취업이 힘들어. 우리 모두 여기서 멈추지 말고 대학 진학해서 졸업까지 목표로 하여 꿈을 이룰 수 있는 어른이 되길 바래.